온라인으로 경제교실을 구현하기 위해 개발된 피기팡은 선생님용과 학생용이 있습니다. 피기팡은 직업, 급여, 저축, 생산과 소비, 주식, 경매를 통해 기본적인 경제 개념을 배우고 체험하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그럼 회원가입부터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classdiary2.web.app을 입력합니다. 회원가입을 합니다. 출석부를 입력합니다. 출석부는 여기에서 수정, 삭제할 수 있습니다. 호세피나를 클릭하여 피기팡으로 들어옵니다. 직업 화면에선 직업을 생성, 수정, 삭제를 할 수 있으며 학생들에게 직업을 부여합니다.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여 직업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물론 수정, 삭제도 가능하지요. 직업이 생성되었으면 학생들에게 직업을 부여합니다. 급여 화면에서는 학생들에게 월급, 주급, 일급 등으로 급여를 줍니다. 저희 반 같은 경우엔 매주 금요일에 급여를 주고 있습니다. 물론 급여를 주는 간격이나 액수는 교실 상황에 맞게 결정하시면 됩니다. 만약 모두에게 100원을 급여로 주고 20%의 세금을 부여한다면 여기에 100을 입력하고 급여 일괄 반영 버튼 클릭, 여기에 세금 20을 입력하고 세율 반영 버튼 클릭, 그런 다음 급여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면 급여가 학생들에게 주어집니다. 왼쪽 화면에서 오늘 날짜 급여 내역 보기를 클릭하면 방금 급여를 보낸 내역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급여를 눌러서 수정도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전체 학생에게 급여를 똑같이 주는 게 아니라 다 다르게 주고 싶으시면 일일이 이렇게 수작업 해주시면 됩니다.
세금 화면에선 거두어들인 전체 세금과 우리 반을 위해 사용된 세금을 볼 수 있고 세금 지출 항목을 관리합니다. 정부의 세금이 국민의 복지, 안전 등을 위해 사용되듯이 우리 반의 세금도 우리 반의 복지를 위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학급 온도계와 비슷한 역할이라 보시면 됩니다. 세금은 급여로 인한 소득세, 우리 반을 위한 기부, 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물건을 사고 팔 때의 부가세, 경매 낙찰 시 낙찰세 등을 도입하려고 했으나 너무 복잡해지는 것 같아서 세금은 소득세, 기부세 두 가지만 도입하였습니다. 기부세는 나중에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세금 화면은 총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먼저 맨 오른쪽 세금 수입 내역은 학생들에게 거두어들인 소득세, 기부세를 보여줍니다. 여기에서 총 거둔 세금이 얼마인지 알 수 있습니다. 가운데 세금 지출 내역은 말 그대로 세금을 사용한 내역을 보여줍니다. 왼쪽 세금 지출 확인은 세금을 지출하는 항목을 생성하고 세금을 지출하는 곳입니다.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여 세금 지출 항목 이름과 지출 금액을 입력하고 지출할 세금 항목을 클릭하여 지출하면 가운데 세금 지출 내역 화면에서 지출 내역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정기예금 화면은 정기예금 상품을 만들고 가입자를 조회하는 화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정기예금 상품을 만들려면 왼쪽 정기예금 상품 리스트의 플러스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상품 이름, 납입기간, 신용등급별 이자율을 입력하고 저장을 클릭하면 됩니다. 납입기간은 주 단위로 1주, 2주, 3주 이런 식으로 입력합니다. 신용등급은 시스템에서 자동으로 부여됩니다. 신용등급은 학생이 피기팡을 사용한 일수와 받은 벌금 횟수의 비율로 자동으로 계산됩니다. A등급은 10%, B등급은 20%, C등급은 30%, D등급은 50%, E등급은 70%입니다. 만약 벌금 시스템을 사용하지 않을 경우엔 신용등급은 모두 A등급이 되겠죠. 그래서 정기예금 이자를 신용등급별로 차등 지급할 수도 있고 균등 지급할 수도 있습니다. 교실 상황에 맞게 적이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른쪽 전체 정기예금 화면은 학생들이 가입한 정기예금 내역을 보여줍니다. 가운데점, 만약 티끌모아 1주 정기예금 상품에 가입하였다면 1주가 지난 만기일에 원금과 이자를 돌려받습니다. 만기 전에 해지를 할 수도 있습니다. 만기 전에 해지를 하면 원금만 돌려받습니다.
벌금 신용 화면은 벌금 항목, 벌금 납부 내역, 신용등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벌금 항목에선 새로운 벌금 항목을 생성하고 관리합니다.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여 벌금의 이름, 벌금 금액을 입력하고 저장합니다. 그리고 벌금을 클릭하여 벌금을 부과할 학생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렇게 납부된 벌금은 가운데 벌금 납부 내역 화면에서 볼 수 있습니다. 벌금을 원치 않을 땐 삭제를 클릭하면 됩니다. 오른쪽 신용등급 화면은 학생별 신용등급을 보여줍니다. 신용등급은 정기예금, 설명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벌금 건수와 연동됩니다. A등급은 10%, B등급은 20%, C등급은 30%, D등급은 50%, E등급은 70%입니다. 가게 화면은 가게 리스트와 판매 내역 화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게 리스트에서는 디폴트로 자동으로 생기는 우리 반 가게와 학생들이 스스로 만든 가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우리 반 가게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반 가게에선 선생님이 등록하신 물건이나 쿠폰을 관리합니다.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여 상품을 등록합니다. 물론 등록된 상품이나 쿠폰은 수정, 삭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상품 중에 하트 모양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아이콘은 우리 반을 위한 기부 상품입니다. 학생이 기부 상품을 구입하면 구입 금액은 전체 세금에 추가됩니다. 학생들도 자신의 물건을 등록하여 사고 팔기를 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의 물건은 판매가 되면 목록에서 사라집니다. 그래서 현재 판매 중인 물건만 목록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가게 이름을 클릭하면 오른쪽 화면에서 상세 판매 내역을 보여줍니다. 주식 화면은 멜론 차트, 전체 주주 현황, 개인별 주식 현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멜론 차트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음원 하나하나가 주식 종목입니다. 주가의 변동은 음원의 실시간 차트 순위입니다. 차트 순위가 올라가면 주가가 상승하고 순위가 내려가면 주가가 떨어지는 방식입니다. 수익률은 순위당 1%입니다. 예를 들어 현재 순위 6위인 나는 반딧불을 100원에 매수했는데 다음날 3위가 되어서 매도하였다면 수익은 매수가의 3%인 3원이고 매도가는 103원이 됩니다. 완전 실시간 차트 반영이 아니라 매일 아침에 한 번 멜론 차트 순위를 가져옵니다. 가운데 화면은 전체 주주 현황을 보여줍니다. 왼쪽 화면은 개인별 주식 현황입니다. 경매 화면은 경매에 출품한 리스트와 경매 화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경매의 출품은 선생님뿐만 아니라 학생도 할 수 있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여 경매 물품을 입력합니다. 경매 시작 버튼을 클릭하여 경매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화면에서 입찰에 참여한 학생과 입찰가가 실시간으로 표시됩니다. 그 중에 입찰가가 가장 높은 사람이 낙찰되는 방식입니다. 경매 종료 버튼을 클릭하면 경매가 종료됩니다. 가장 높은 입찰가를 제시한 사람이 여러 명인 경우엔 가장 먼저 입찰한 사람이 낙찰됩니다. 대시보드에선 모든 수입, 지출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동기화 버튼은 화면에 표시되는 금액과 상세 내역이 서로 일치하지 않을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호세피나 앱에서 다른 사람으로 입장하였거나 자신의 이름이 활성화되지 않아 입장을 안 될 경우 퇴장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